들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십계명을 잘 지키고 계신가요? 십계명 잘 지켜요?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을 잘 지키고 계신가요? 살인하지 말라, 간음하지 말라, 도둑질하지 말라, 거짓 증언하지 말라, 내 부모를 공경하라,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. 여러분 혹시 사람을 죽여보셨나요? 살인을 해보셨어요? 그죠? 아직까지 안 죽여봤죠? 그죠? 그렇게 니 죽고 내 죽자 이러면서 싸워도 사람을 죽이지는 않죠. 그죠? 저도 죽여버린다고 말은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 사람은 안 죽여봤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우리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잘 지키고 있죠. 그죠? 살인 안 하잖아요. 그럼 간음은 해보셨어요? 간음, 사람이 간음을 하더라도 어디 숨어서 하지 대놓고 간음을 하진 않잖아요. 그죠? 도둑질은 해보셨나요? 도둑질은?